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있었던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이 장면을 직접 목격한 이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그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거기에는 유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13절입니다. 들어가, 그러니까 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딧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아멘. 다 거기 있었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들이 다 그 다락방에 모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는 예수님 제자들 대부분이 흩어졌잖아요. 흩어짐으로 기독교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이 제자들 와해되고 그리고 완전히 해체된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행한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악행을 저지를 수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는 것은, 그것은 참 어떻게 보면 무모하면서도 위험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락방에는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예수님의 이 십자가 그리고 부활, 승천 이후에 교회가 존속됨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님을 하나님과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잖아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다라는 거예요.
이 다락방에 모인 전체 인원이 얼마쯤 된다라고 합니까? 약 120명쯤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바로 15절인데요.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아멘. 이 120명이나 모였기 때문에 비밀 집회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고 한다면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일 정도의 넓은 장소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단층이 아니라 아마 2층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2층 이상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1층이 아니라 2층 이상 되는 장소에 넓은 곳에서 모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하루만 모였던 게 아니죠. 이들은 적어도 7일 이상 모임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7일 이상 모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 성도들이 위험을 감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무리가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렇게 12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위험을 감수해야 할 수 있는 일이죠. 근데 그들이 그렇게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 다락방에 모인 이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선 그들이 모여서 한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그들이 모여서 뭘 했습니까? 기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기도했다도 아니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0명쯤 되는 이 인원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잖아요. 자, 그렇다면 무슨 내용으로 기도를 했습니까? 무슨 내용으로 기도했습니까? 함께 모여서 각자 개인 기도를 한 것은 아닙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다라고 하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두 가지 의미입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인데, 첫째는 기도하는 일에 함께 힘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기에 모였던 120명이 전부 기도하는 일에 함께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힘썼다. 대충 기도한 것이 아니라 힘써서 기도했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기도 제목이 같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 각각 모여서 따로 개인 기도 한 것이 아니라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성도들이 기도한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이제는 이 오늘 본문의 앞뒤 내용을 보면서 추측해 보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믿는 이 120명쯤의 성도들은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것은 뭐냐면 첫째, 성령이 오시도록 기도했습니다. 성령이 오시도록 기도했고, 둘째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 성령이 오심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기도한 것이다. 힘써서 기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당부하셨죠. 사도행전 1장 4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누가복음 24장 49절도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자, 예수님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가 약속하신 성령을 누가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보내시겠다라고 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성령이 오시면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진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제자들은 대부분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자, 어디라고요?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유월절에 왔다가 사실은 유월절 그 명절을 지키고 난 다음에는 이제 돌아가는 거죠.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근데 돌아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천사들이 예수님의 이 제자들을 부르는 표현에서 보면 제자들이 갈릴리 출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11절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제자들에게 얘기하는데 어디 사람이라고 얘기한다고요? 갈릴리 사람들아. 이렇게 성경이 제자들을 표현하는 표현을 이렇게 바꾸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산다라고 하면 굳이 예수님이 머물러 있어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저들이 예루살렘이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예요? 명절을 지키고 나서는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갈릴리로. 근데 갈릴리로 돌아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갈릴리로 돌아가지 않고 이 다락방에 머물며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실 때까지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특별하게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하셨을 때, 자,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기다리는데 그냥 기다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할 일 없으니까 <laughs> 모여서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라고 하는 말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에 힘쓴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이것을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하셨는데 머물긴 했는데 머물면서 함께 모여 기도에 힘썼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성경을 읽으면서 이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익숙하게 받아들였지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생각은 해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생각해 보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에 힘쓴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도 기도하시면서 성령을 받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성도들도 성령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뭐 한 겁니까? 기도한 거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자, 중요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아멘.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실 때 뭐 하셨다고요? 기도했다라고 분명히 누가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자, 둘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성령을 주신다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의 말씀을 제자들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을 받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11장 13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성령 받은 것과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받기 위해서 더불어 마음을 모아 기도에 힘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기독교의 이 기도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기독교 외 모든 종교의 기도가 있잖아요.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은 다를 뿐이지 모든 종교인들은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가르치는 이 기도를 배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성경에서 가르치는 기도와는 상관없이 기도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다닌다라고 하지만 기도의 내용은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는 그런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회, 기독교의 이 기도에 대해서 배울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은 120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힘써 기도한 이 내용 있잖아요. 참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신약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모습들이 있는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한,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처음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죠. 기도하는 일에 매번 실패하던 제자들이 기독교 박해 상황에서 함께 모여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모여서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던 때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박해 상황에서 모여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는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했다. 힘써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르쳐주는 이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기도는 왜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의지와 노력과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소원과 문제 해결용으로만 사용하는 그런 미성숙한 모습이 있습니다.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들이 기도를 사용하죠. 뭘로 사용합니까? 내 소원과 문제 해결용으로만 기도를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소원과 문제가 해결되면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미성숙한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기도를 자기 소원과 문제 해결용으로만 사용하는 것은 이 기독교 외의 모든 종교의 그 핵심 기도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 오늘 교회 모습이잖아요. 교회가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120명쯤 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힘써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뭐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죠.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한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은혜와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는 기도의 또 다른 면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줘요. 자, 기도는 기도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생활 속에서 필요를 따라서 기도 제목을 정하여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기독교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이 기도의 핵심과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 기독교에서 예수님도 그렇게 하라고 하지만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 제목을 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은 어디서 나와야 됩니까? 말씀에서 나와야 돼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을 듣고 기도 제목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미성숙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에서 기도 제목을 정하기보다는 우리 실상에서 기도 제목을 정해서 기도하기 바쁘다라는 거죠. 그게 뒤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 제목을 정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다락방에 모인 성도들은 하나님께 구하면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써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힘써서 기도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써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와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걸 배워야 돼요. 우리 기도 제목이 어디서 나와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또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지. 근데 사실 우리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잖아요. 걱정하잖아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죠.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뭐 하게 돼 있습니까? 기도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놓고 기도하게 돼 있다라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했다라고 한다면 뭘 기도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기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 기도의 중심이 되지 말아라. 이것은 이방인들이 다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이 기도의 중심이 되어서 힘써 애써 정성을 쏟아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과 그렇게 기도의 내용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늬만 기독교일 뿐이지 내용으로 보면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 그 기도의 내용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예수님 당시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우리의 필요를 놓고 기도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이 필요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성도의 필요를 잘 아시기 때문에 구하지 않아도 돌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우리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아버지다라는 거죠. 아버지는 그의 자녀를 영원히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자녀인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책임지신다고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기 때문에 구하지 않아도 돌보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죠. 자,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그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 다 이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라고 말씀을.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아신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거기에 관심 두지 말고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지 말아라. 하나님이 돌보시고 알아서 채우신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생활의 필요가 기도의 중심이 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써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구할 것, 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근데 우리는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너무나 많잖아요. 우선순위가 우리는 바뀌어 있어요. 하나님이 먼저 구해야 될 것, 구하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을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나라의 확장, 회복과 확장이 기도의 중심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통치해 주세요. 저를 다스려 주세요. 이것이 소원입니다. 이것이 제가 간절히 원하는 바입니다. 저를 통치하고 다스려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려 주지 않으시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기심과 욕심이라는 거예요. 이기심과 욕심에 붙들려 살게 되면은 우리는 불행을 경험하게 되고 사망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끝이 좋지 않다라는, 과정이 좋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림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만족을 경험하게 되고 평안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것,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관심 갖고 거기에 관심 갖는 것입니다. 거기에 관심 갖고 순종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먼저 우선으로 기도할 것과 기도하지 말아야 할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교회는 함께 모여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어떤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공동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힘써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힘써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힘써서 애써서 정성을 다하여 기도할까? 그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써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고 하나님을 그 방향, 하나님께서 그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 제목 삼아 힘써 기도하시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래요. 목사님, 일상에서 우리의 필요를 따라 기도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우리 기도의 핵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핵심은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우리 기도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시지만 하나님은 주실 겁니다. 근데 자녀인 우리가 달라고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아니, 하나님 주시면 기도 안 해도 주시죠. 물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기도해서 받은 것보다 기도하지 않았는데 받은 것이 더 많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어떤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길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거지만 우리가 기도를 통해 구하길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죠? 감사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기도할 때 뭐라고요? 하나님이 주셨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그리고 감사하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